이국재의 정보톡톡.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들어서 처음 인사드리네요. 연초만 되면은 올해는 무슨 목표를 어떻게 정할지 고민되곤 하는데요. 다이어트 해야지, 금연해야지, 뭐 책 많이 봐야지. 세워야 할 목표는 또 얼마나 많은지. 올해는 꼭 달라질 거라고 다짐하고 일월에는 여러 가지를 새롭게 시작하느라고 꽤 바빠지곤 하죠. 하지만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가 봅니다. 며칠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기 십상이니 말이죠. 목표를 세우는 것만큼 실천하기도 쉽다면 참 좋을 텐데 시간이 조금만 흘러도 흐지부지 되는 바람에 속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과연 연초의 계획을 연말까지 이어나갈 방법이 있을까요? 일월에 정한 목표를 모두 다 이룰 수 있는 비법 말이죠. 자, 이런 방법으로 목표를 이뤄봅시다. 첫째, 간절히 원하는 것, 알맞은 것을 목표로 정하세요. 목표는 꼭 자신이 원하는 걸로만 정하셔야 합니다. 아니, 그럼 원하지도 않는 걸 목표로 할 리가 있겠냐고요? 혹시 이런 적 없으신가요? 주변에서 담배 좀 끊어라, 책 좀 읽어라, 다이어트 해라. 이런 말을 듣고 아, 정말 올해엔 한번 도전해봐야지 하고 덜컥 목표로 정해버린 경험 말이죠. 목표는 남이 시키는 것 말고 진심으로 꼭 이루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걸로만 골라야 합니다. 달성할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설레고 행복한 목표가 이루기도 쉬운 법이랍니다. 다만 하고 싶은 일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는 없는 법이니까 너무 욕심을 부려서 한 번에 많은 목표를 세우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작년에는 쉬는 날이면 점심시간 다 되도록 늦잠을 자놓고서는 올해부터는 갑작스럽게 주말에 영어학원에 다니고 등산도 가고 책을 한 권씩 읽겠다는 식으로 무리하게 목표를 세운다면 해낼 수가 없을 겁니다. 또 몸무게를 한 달에 십 킬로그램씩 줄여서 석 달 동안 삼십 킬로그램을 빼겠다. 이런 목표도 마찬가지예요. 달성하기도 어렵고 건강마저 해칠 수 있으니까 무리한 목표는 금물입니다. 둘째, 기한과 수치를 넣은 목표를 세우세요. 목표에는 달성할 날짜를 미리 정해두는 게 좋습니다. 팔월까지 오 킬로그램을 감량하겠다. 시월 일일 전에 운전면허를 따겠다. 이렇게 기한을 설정해두는 거죠. 그리고 두루뭉술한 목표는 의미가 없어요. 독서를 많이 하자라는 식의 추상적인 목표가 아니라 일 년 동안 소설 스무 권과 시집 다섯 권, 재테크 서적 세 권을 포함해서 책 백 권을 읽겠다. 이걸 위해서 매주 두 권씩 책을 읽는다 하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어줍니다.
저축을 많이 하겠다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올해의 목표 저축액은 천이백만 원. 이렇게 액수를 정확하게 설정해 보자고요. 또 천이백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 달마다 백만 원씩 저금하겠다 하는 식으로 수치화된 계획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목표를 시각화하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정했으면 까먹지 않게 잘 적어놔야겠죠. 이때 중요한 점이 있는데 바로 미래형이 아닌 현재형 문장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올해 여름까지 오 킬로그램을 빼겠다 이런 게 아니라 올해 팔월 일일 나는 오 킬로그램을 빼서 스키니진을 입는다라는 식으로. 또 운전면허를 따겠다 보다는 이번 가을 소풍은 내가 직접 운전하는 차로 가족들과 수목원을 가게 된다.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대로 현재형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적은 종이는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으세요. 책상이나 침대 앞 등 눈에 띄는 곳에 붙이고 지갑 안에도 항상 넣어서 갖고 다닙시다. 휴대폰 액정 화면에 적어 놓아도 아주 좋겠죠. 스마트폰이면 목표를 적은 글을 사진으로 찍어서 바탕화면으로 설정하셔도 되고요. 목표는 자주 들여다보고 읽을수록 실현될 가능성이 커지는 법이거든요. 목표를 글로 적는 것도 좋지만 원하는 것과 관련된 사진을 구하거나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일 자동차를 가지는 것이 목표라면은 원하는 자동차 사진을 구한 다음에 운전석 안에 자신의 얼굴 사진을 오려 붙여봅시다. 꼭 진짜 그 자동차가 생겨서 차 안에서 사진을 찍은 것처럼 실감이 날 거예요. 닮고 싶은 몸매의 연예인이 있다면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골라서 냉장고에 붙여놓으세요. 사진을 볼 때마다 꼭 저런 몸매가 돼야겠다는 생각이 들 테고 배고파서 냉장고 문을 열려다가도 사진 속 연예인의 몸매를 보고 자제할 수 있잖아요. 넷째, 미래 일기를 쓰시기 바랍니다. 꿈꿔온 목표를 이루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쭉 뻗은 라인의 스키니진을 입고 거리를 활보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 상상을 바탕으로 미래 일기를 한번 써볼까요? 막상 이렇게 미래 일기를 쓰려고 보니 꼭 김칫국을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 민망하시다고요. 그렇지만 미래 일기는 쓰는 동안 기분이 좋아지게 하고 목표를 꼭 이루겠다는 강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렇게 미래 일기를 써서 목표를 이룬 사례는 참 많은데요. 한 예로 조혜련의 미래일기라는 책을 내놓기도 한 조혜련 씨가 엠비씨 무릎팍도사에 출연해서 미래일기의 효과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어요. 조혜련 씨는 무릎팍도사에 나오기 전에 미래일기에 곧 내가 무릎팍도사에 출연할 것이다 라고 썼다고 하는데요. 신기하게도 그녀는 미래일기에 쓴 날짜와 같은 날에 정말로 무릎팍도사를 촬영했다고 합니다. 꿈을 이루어지는 미래일기, 놀랍지 않으신가요?
다섯째, 혼자가 힘들다면 주변 사람과 함께 하세요. 목표를 이뤄가는 과정이 힘들다면 혼자보다는 친구들과 함께 해보세요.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모여서 각자 이루고 싶은 목표를 얘기하는 자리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일 년 동안 정기적으로 모여서 각자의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점검도 하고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친구에게 가끔 문자를 보내서 힘내라고 격려해 줄 수도 있고 서로 자신감도 북돋아 줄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을 겁니다. 홀로일 때보다 여럿이 함께할 때 더 힘이 생기는 법이잖아요. 주변 사람과 함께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도 목표를 이루는 좋은 방법이랍니다. 건강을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아이와 함께 등산하기, 금연해서 모은 돈으로 여자친구에게 목걸이 선물하기 등 말이죠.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계획, 사랑하는 이를 기쁘게 하는 것이 목표를 이루는 큰 동기가 될 것이고 목표를 한결 쉽게 이룰 수 있을 겁니다. 여섯째, 목표를 이뤘을 때는 자신에게 상을 주세요. 새해에 세웠던 목표를 드디어 이뤘다고요? 축하합니다. 짝짝. 그런데 어렵게 이룬 목표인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나쳐버리자니 좀 아쉽죠. 이럴 땐 자신에게 상을 주면서 자축하자고요. 상은 평소에 갖고 싶었지만 선뜻 사기 어려웠던 것을 골라보세요. 석 달 동안 금연한 기념으로 멋진 자전거를 산다든지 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면 예쁜 비키니를 산다든지 하는 식으로요. 목표를 이루어가는 동안 자신에게 내릴 상을 미리 골라두는 것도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금연하느라고 괴로울 땐 곧 사게 될 자전거 사진을 보고, 야식이 생각날 땐 여름에 입을 비키니를 골라보면서 유혹을 이겨보자고요. 어떠신가요? 막연하던 목표 이루기도 이렇게 살펴보니까 어렵지 않죠? 무엇보다 목표를 정했을 때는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라고 굳게 믿어야 합니다. 또 이왕이면은 재미있게 목표를 이룰 수 없을까 고민해보세요. 멋진 몸매를 만들고 싶지만 헬스클럽이 싫다면 스윙 댄스 동호회는 어떠실까요? 댄스도 익히고 동호회 친구도 사귈 수 있잖아요. 과정이 재밌다면 목표를 이루는 일이 한결 더 재밌고 신날 겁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즐겨 찾는 블로그에서 가져왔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모두 이천십육 년 병신년은 영초에 세운 목표 모두를 몽땅 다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